할렐루야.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시월 십이일 목요일 삼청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한참 발랄하고 호기심이 많은 십 대들이 여학교 화장실에서 낙서를 했습니다. 거울에다가 립스틱으로 장난스러운 말들을 쓰고요. 그리고 온갖 비속어와 함께 말풍선을 답니다. 그리고 립스틱을 바른 입술로 그 거울에 입술 도장을 여기저기 찍고 있었습니다. 이를 알게 된 교장 선생님이 그 학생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학생들은 야단 맞을 각오를 하고 어, 화장실로 갔는데 교장 선생님은 그 중에서 낙서한 학생을 찾으려고 하지 않고 청소하시는 아주머니를 불러서 그 낙서를 지우라고 말씀합니다. 청소 아주머니는 방금 전에 화장실 변기 여기저기를 닦았던 그 걸레로 아이들이 립스틱 낙서를 하느라 입맞춤했던 거울을 쓱쓱 문지릅니다. 거울이 다시 깨끗해졌습니다. 그러나 그 모습을 본 아이들의 인상은 찌뿌둥합니다. 거울에 입을 맞췄지만 사실은 걸레에 입을 맞춘 셈이기 때문입니다. 그날 이후 낙서는 깨끗이 사라졌음은 물론입니다. 정작 우리가 입맞춤하면서 살았던 것이 무엇인지 아는 순간 우리는 그것에서 멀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죄에서 멀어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을 체험한 백이십 명의 문도들은 더 이상 그 다락방에 머물 수가 없었습니다. 유대 사회에서 오순절은 아주 큰 절기입니다. 칠칠절, 맥추절이라고도 부르는 오순절은 유월절, 초막절과 더불어서 삼 대 절기로 지킵니다. 그래서 세계 각국에서 온 유대인 순례자들로 예루살렘이 붐볐습니다. 바로 그때 베드로를 비롯하여 성령 충만한 이들이 죽음을 각오하고 밖으로 뛰쳐나가서 복음을 전파하게 됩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외칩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그 설교를 들은 사람들의 마음에 찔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베드로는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남녀노소 빈부 귀천 구별 없이 구하고 사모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주신다는 구약성경 요엘의 예언을 전하면서 세례와 성령 받기를 주문하였습니다. 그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 명이나 늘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령의 권능이 제자들과 함께 하였습니다. 성령은 이처럼 죄를 깨닫게 하고 죄에서 돌이키는 강한 힘이 있습니다. 성령으로 우리는 더러운 죄를 깨닫게 되고 우리 마음에 찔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 사울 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였을 때 그는 예언도 하고 길르앗 야베스의 암몬 족속이 쳐들어왔을 때 그에게 성령 충만하여서 의로운 분노가 생겼습니다. 그러나 사울의 경우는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서 떠나가시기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거두어 가셨을 때 악령이 그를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기를 원해야 합니다. 그러면 일 장 팔 절 말씀처럼 권능을 받고 땅 끝까지 이르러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하시는 것이고 또 하나님이 그런 상황을 만들어 가십니다. 백이십 문도에게 임한 성령은 그들을 담대하게 하셨고 온 각국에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모여들게 하셨고 각국의 방언으로 말하게 하셨고 수많은 사람들이 믿게 되었고 그리고 예수님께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것이 초대교회의 시작이었습니다. 성령은 나에게 있던 정욕과 음란과 쾌락과 질투와 술 취함과 방탕과 분열함의 일들을 몰아내게 하시고 그리고 회개하게 하시는 역사가 있습니다. 내 마음에 찔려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은 그것을 끊임없이 도우시는 분입니다. 보활보 은혜의 스승사, 보혜사, 상담자 되시고 도우시는 성령께서 이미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 성령의 인도와 도우심을 구하면서 또 충만함을 우리들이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차별이 없으신 아버지 하나님, 누구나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기다리는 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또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구원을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죄와 싸워 이기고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